내가 없어져 볼게. 야? 내가 한 번 더 없어져 볼게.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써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갤럭시 Z 플립3 잘 사용하는 방법을 들고 왔습니다. 기존에 보던 폼 팩터와 또 다른 느낌이라서 활용법 준비하는데도 재밌기도 하고 특별하기도 하더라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드릴게요. 첫 번째는 카메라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갤럭시 Z 플립3 같은 경우에는 커버 디스플레이가 커졌잖아요. 이 모습을 보면서 사진 촬영하는 것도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먼저 카메라 버튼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시죠? 네모난 거 이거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커버 화면 미리 보기가 켜졌는데요. 제 얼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진 촬영을 해보시면 돼요. 근데 손을 5개를 딱 이렇게 뻗으면 사진 촬영이 됩니다. 사진 촬영 안 하는 것처럼 설정샷 있죠? 이거 진짜 자주 찍거든요. 이렇게. 근데 사진을 촬영하실 때 주의점은, 이거는 제가 많은 실패를 거듭해 보니까 이게 각도가 정말 중요해요. 광각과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이제 각도가 비스듬하게 돼버리면 사람이 막 얼굴이 엄청 커 보인다든지 다리만 길어 보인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촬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꼭 정직하게 일자로 딱 서 있는 그런 상태로 촬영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갤럭시 Z 플립3를 아예 열지 않고 이 자체로 촬영하는 방법이에요. 뭔가 순간 포착을 막 해야 되는 순간, 그 순간에도 Z 플립3 가볍게 눌러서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정만 거치시면 되는데요. 먼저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주십니다. 여기서 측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두 번 누르기가 카메라 빠른 실행, 빅스비, 앱 열기가 있는데 카메라 빠른 실행을 한번 선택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닫았을 때 측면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가 바로 촬영이 됩니다. 사진 촬영할 때도 그냥 광각으로 찍을 수도 있고요. 위에서 아래로 딱 내리잖아요. 그러면 초광각으로 촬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돌리면 동영상 촬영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섯 손가락을 뻗어서 사진 촬영을 시작할 수도 있지만 볼륨 버튼을 한번 딱 눌러주면 바로 촬영이 됩니다. 저거 찍어야 되는데 할 때 측면 버튼 딱 누르고 갖다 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만의 필터 만들기인데요. SNS 업로드 하실 때 필터 적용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진이나 뮤직비디오 같은 거 보면 와, 저 색감 너무 좋다, 나도 따라 쓰고 싶다 할 때가 있어요. 그 필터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캡처를 미리 해주세요. 이게 사진을 필터를 적용할 때 사진도 되고 동영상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캡처를 해보시고 그 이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사진첩에 저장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제 사진을 불러와요. 하단부에 여기 편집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하단에 하나, 둘 필터를 눌러주십니다. 여기 갤럭시 자체에 들어있는 내장 필터도 있고 그 옆에 My 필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가 지금 가져왔던 색감들 있죠? 그거를 한번 적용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필터가 적용이 되었거든요. 느낌이 달라졌어요. 여기서 이제 강도 조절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인물 사진으로 지금 했지만 음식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정말 색감 조정 잘 하시는 분들 사진들 딱 캡처를 해서 그대로 필터 적용시켜 보면 비슷한 그런 느낌을 만들어낼 수가 있더라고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AI 지우개라고 불필요하게 찍힌 인물들이나 피사체 있죠? 정말 감쪽같이 지워줄 수 있는 기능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가끔씩 저도 한강에서 나들이 갔을 때 뒤에 있는 사람들이 찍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 사진 살리고 싶을 때 그때 이렇게 AI 지우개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꽤 자연스럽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갤러리에 들어가 주시고요. 아까처럼 하단에 연필 버튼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점점점 눌러주세요. 그러면 실험실이 있거든요. 들어가 주세요. 개체 지우기 이거를 켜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하단에 보면 우측에 제일 끝에 보이시죠? 지우개 모양. 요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개체를 지울 수가 있는 거예요. 굳이 필요하지 않은 이런 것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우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이게 진짜 신기해요. 분명히 그 사람 때문에 그 뒤에 배경은 찍히지 않았을 텐데 요거를 지워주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워진 부분에 배경을 넣어줘요. 이거 정말 활용도가 좋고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멀티 윈도우 활용하는 방법인데 갤럭시 Z 플립3 같은 경우에는 22대 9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제 멀티에 조금 더 특화되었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 화면 자체가 길다 보니까 반으로 분할해서 flex 모드로 사용했을 때 꽤 괜찮아요. 멀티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열고 싶은 앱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아래에서 위로 딱 올리잖아요. 여기 앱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딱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분할 화면으로 열기 요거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 밑에는 어떤 걸 열 건지를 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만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더 간단하게 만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엣지 부분에서 앱을 하나 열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유튜브 한번 끌어와 볼까 했을 때 아래다 놓아주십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유튜브 보면서 웹 검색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위에 아래 분할된 화면을 뒤바꿀 수도 있어요. 분할된 그 가운데 부분을 딱 선택을 해주시면 위에 아래 이 버튼 보이시죠? 딱 눌러주시면 뒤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보실 수도 있고 이걸 매번 쓰고 싶어 라고 하시면 가볍게 그냥 분할 화면 상태로 불러오실 수도 있어요. 점점점 버튼 다시 누르시고 뒤바뀌는 아이콘 옆으로 이렇게 네모난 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이 루틴처럼 여기 딱 들어왔거든요. 나는 항상 유튜브 보면서 메시지 보내는 거 좋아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 엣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좀 생산성을 많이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멀티로 사용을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자주 쓰는 앱인데 멀티가 적용이 안 되네 라고 싶으신 순간들이 있어요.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강제로 멀티를 할 수 있게끔 만드실 수도 있는데요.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주세요. 실험실에 들어가 주세요. 모든 앱에서 멀티 윈도우 지원 요거를 켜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인스타그램 열고요. 웹 검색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앱에서 멀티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지문 인식을 제대로 활용하는, 정말 100% 활용하는 방법인데, 저는 갤럭시 Z 플립3의 이 측면 지문 인식 너무나 잘 활용하고 있고 진짜 진짜 만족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지문으로 가볍게 화면 잠금을 해제하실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활용도 있고요. 지문을 위에서 아래로 딱 내려보세요. 제어센터 걸립니다. 한 번 더 내리면 자, 이렇게 지문으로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문을 활용해서 웹페이지를 열 수도 있는데요. 자주 들어가는 웹페이지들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제 채널 목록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매번 <laughs> 들어가는 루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양한 지문으로 인식을 시켜놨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검지로 했을 때 제 채널 나오고요. <laughs> 중지로 했을 때 이렇게 업무 메일 들어갈 수 있게 네이버 메일이 딱 뜹니다. 방법은요, 먼저 지문을 여러 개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설정, 생체 인식 및 보안, 그리고 지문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지문 추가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딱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선택을 해뒀거든요. 이렇게 지문을 먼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굿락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갤럭시 활용 방법 영상 안에서 굿락 활용 방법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간혹 가다가 굿락 다운로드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안 되고요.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굿락을 다운로드 받아주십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화면이 뜨거든요. 루틴 플러스 요거에 들어가 주십니다. 루틴 플러스에서 선택된 지문으로 자주 가는 웹사이트 열기 요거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웹사이트 이동을 눌러주시는데 여기 주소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지문으로 잠금 해제, 어떤 지문으로 그 웹사이트를 갈 건지 요걸 설정해 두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번 막 자주 들어가는 거 막 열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지문만 갖다 대면 바로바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지문을 여러 개를 등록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삼성페이를 결제할 때 보니까 뭔가 또 안내 문구가 뜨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과정들이 좀 꼬여요. 그럴 때는 여기에 동의 보이시죠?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바로 또 삼성결제 지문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Z 플립3를 가지고 다니면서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결제해야 되는 순간이 올 때가 있고요. 메시지를 보내다가 또 결제해야 되는 순간이 와요. 그러면 또 이제 삼성페이를 또 바로바로 열어야 되는데, 삼성페이도 간단하게 이 엄지손가락으로 바로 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설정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유용한 기능, 모션 및 제스처, 지문 센서 제스처, 삼성페이 열기 요거를 켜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제어센터가 나왔잖아요. 근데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이렇게 삼성페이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지문까지 인식을 시키면 결제 모드로 또 바로바로 <laughs> 전환이 됩니다. 너무 또 결제하기 쉽다 보니까 고민하는 과정이 조금 줄어들고 바로바로 결제를 하게 된다라는 그런 부작용도 있기는 해요. 갤럭시 Z 플립3를 이렇게 딱 가지고 다니다 보면 또 워낙 핫한 폰이고 최신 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한번 봐도 돼? 와, 진짜 이쁘다 라고 하면서 이제 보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휴대폰을 딱 넘겨드린 일이 너무나 많은데, 근데 우리가 이제는 휴대폰 안에 너무나 다양한 나의 정보를 넣고 다니잖아요. 그럴 때 내가 숨기고 싶은 내용들, 폴더 이런 것들은 보안 폴더로 한번 감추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어센터를 열어주시고요. 여기 안에서 보안 폴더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세요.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여기 보안 폴더 보이시죠? 요거를 끌어와 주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보안 폴더로 가는 빠른 방법은 이제 설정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생체인식 및 보안에서 보안 폴더를 딱 들어가 주십니다. 제가 이거를 잠금을 해뒀거든요. 잠금 방식을 패턴으로 만들어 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패턴으로 들어가라고 문구가 뜹니다. 여기서 Apps 화면에 보안 폴더 추가를 딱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화면에 들어왔을 때 여기 보안 폴더가 생기거든요. 딱 여기서 내가 원하는 그리고 숨기고 싶은 앱들을 추가를 해주시는 거예요. 갤러리에 들어가서 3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보안 폴더 공간으로 이동을 선택해주세요. 자, 그럼 보안 폴더 공간으로 이게 이동이 되었고, 그냥 기본 갤러리 안에는 이 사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감춰뒀던 보안 폴더에 딱 들어가 보면 잠금 해제를 반드시 켜고 들어가야 갤러리에 있는 감추고 싶어 했던 그런 내용들이 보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빌려줬을 때도 그냥 내가 감추고 싶은 것들은 굳이 드러내지 않고 나만 볼 수 있게 보안 폴더 안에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보안 폴더에서 사용하시다가 이건 이제 별로 보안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 여기 3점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편집을 눌러주십니다. 선택해 주시고요. 더보기에서 보안 폴더에서 내보내기 이 과정을 꼭 거쳐주세요. 그냥 앱 자체를 지우게 되면 그 데이터가 아예 또 사라져 버릴 수 있으니까 보안 폴더에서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다시 또 갤러리에서 해당 사진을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간편하게 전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갤럭시 Z 플립3 잘 사용하는 방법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말고도 이전에도 한 3가지 정도를 더 말씀을 드렸거든요. 갤럭시 Z 플립3에 딱 전화 왔을 때 그냥 이렇게 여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laughs> 이렇게 통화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드렸고, 갤럭시 Z 플립3가 배터리 공유가 가능하니까 워치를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도 말씀을 드렸고요. 좀 배터리가 녹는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라고 하면 배터리가 한 20 정도 됐을 때 그때 화면 주사율을 120Hz에서 60Hz로 얘가 알아서 그냥 루틴대로 행동할 수 있는 빅스비 루틴 또한 소개를 드렸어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다음 영상에선 갤럭시 Z 플립3 잘 꾸미는 방법 영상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